안녕하세요. 9월 31일 마지막 날 찍는 9월 식물근황인데요. 여기서부터 보여드리면 디시디아는 제가 자꾸 물 주는 걸 깜빡하는데도 오히려 그래서 잘 자라는 것 같아요. 풍성해졌어요, 진짜. 그리고 시놀리 페페는 좀 잎사귀가 작아지긴 했어요. 또 약간 단추고사리 느낌도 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말라 죽기 직전에 <laughs> 미안하다 러브체인아. 옥시카르디움 브라질이란 식물인데 처음에 이렇게 작은 거 잎사귀 한두 개 있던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풍성해지고 벌써 번식도 여러 번 했어요. 그리고 무늬신고니움 유튜브 시작하는 초창기 때 요 잎 하나 갖고 와서 반반이라고 너무 행복해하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잘 컸어요. 잎사귀 하나였던 게. 와, 정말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언젠가 내가 너의 그 무늬를 보고 말겠다 하는 무늬 반딧불이 머위. <laughs> 아니야, 무늬 아니야. 반딧불이 머위. 네, 반디 여기 원래 반짝반짝 불 들어오는데 여전히 없지만 그래도 예뻐요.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 두 개는 느낌 비슷하잖아요. 키우시는 분들 보니까 잎사귀를 이렇게 많이 안 키우고 좀 정리하면서 키우시더라고요. 저도 정리한다고 했는데 또 언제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예뻐요. 파키라하고 홍콩야자. 요거는 벨벳 알로카시아인데 이 세상에서 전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얘가 <laughs> 현재 키워본 바로는. 아무튼 그래도 얘도 계속 자구는 나오고 이렇게 조그만데도 자구도 나오고 이래서 번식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엄청 사랑하는, 지금 물을 안 줘서 완전 말랐네. 엄청 사랑하는 프라이데. 지금 크기가 자, 제 손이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남자 손 180 넘는 사람들의 손만한데 이렇게 크네요. 진짜 몇 센치야. 엄청나다. 근데 왜 하나지? 아, 다 잘랐구나 내가. 그쵸, 잘랐으니까 하나지. 한 정도를 유지하는데 고개가 너무 확 꺾이면 그냥 지체 없이 마지막 잎 놔두고 다 자르고, 자른 다음 보면은 모양이 이렇게 아랫부분이 점점 잡혀서 이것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긴 부엌인데요. 부엌에 식물이 많은 건 아니고 몇 개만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디시디아 화이트, 햇빛이 막 환하진 않아도 그래도 오랫동안 머무는 공간이어서 그런가 잘 자라주고 잘 버텨주고 <laughs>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지난번에 옮겨 심었던 그 필레아 페페 로미오이데스. 아하, 생각났다. <laughs> 걔인데 엄마는 이제 모체는 죽었고 이렇게 귀엽게 더 잘 키우고 있어요. 요것도 뽑아낸 건데, 근데 자국 조그만 애들 다 심었는데 이 화분이 희한해요. 다 죽어요. 근데 얘는 지금 잘 버티고 있어서 물 잘 주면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블루스타펀 고사리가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원래 창가에 있었던 식물인데 이쪽으로 그냥 옮겨도 왠지 나쁘지 않을 것에서 옮겼더니 와, 색깔이 더 예뻐졌어요. 확실히 창가에 있을 때는 너무 연두빛이었다고 해야 되나? 그런데 지금 다시 블루스타 펀만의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 매력. 너무 밝은 곳보다는 여기가 낫구나. 여기도 지금 새잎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물 샤워 잘 해줄 수 있으니까 부엌으로 잘 왔다 했는데 물 샤워는 웬걸. 부엌 싱크대 꽉 차지해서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물 샤워는 저기 베란다에서. <laughs> 그리고 요거 틸란드시아 지금 물을 자꾸 깜빡해가지고 오랫동안 못 줄 때는 물을 담가서 주고요. 생각을 잘할 땐 이렇게 그냥 분무기로 이렇게 줍니다. 여기는 거실 식물 첫 번째 구역. <laughs> 여기 스킨답서스 존을 만들었는데 위에는 원래 방에 있던 형광 스킨답서스, 여기 오니까 물이 더 빨리 말라가지고 지금 얼마 전에 이렇게 해서 일부러 충분히 먹으라고 저면관수 해줬는데 다시 또 해주고 있어요. 아까 다 찔러보고 다 말랐으면 주거든요. 아직도 찔러본답니다. 초보예요, 초보. 그리고 이거 부엌에 있던 엔젤 스킨답서스인데 그래도 밝은 편이니까 좀 더 잘 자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비싼 스킨존. 얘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실버 어쩌고인데 이게 되게 잎이 얇아요. 스킨 치고는 잎이 얇고, 근데 정말 색상이나 잎맥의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잘 자라요. 비싼 애들은 잘 안 자라던데 잘 자라요.
일단 빼고, 이 트루비 안 자란다고 엄청 걱정했는데 다행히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근데 잎이 막 엄청 이렇게 예쁜 잎이어야 하는데 이게 막 이렇게 모양이 약간 상처 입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엄청 만족해요. 트루비인데 다크폼. 얘도 많이 잎이 많이까지는 아니고 몇 장 늘어났죠. 그래도 어두운 데서 있었더니 잎이 너무 작게 나와서 데리고 나왔는데 뭐 해주지 않아도 반딱반딱 모양이 참 예뻐요. 잎이 반짝반짝 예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에 이것도 나눔 받았는데 이렇게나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오레우스. 스킨 오레우스 예뻐요. 스킨답서스. 잎이 좀 작고 산반무늬 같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나름 매력이 있고 그래요. 얘네 스킨답서스는 물을 바짝바짝 말려서 키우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 밑에는 이렇게 번식하고 있는 번식존입니다. 너무 예쁘죠? 난리 났어요 지금. 여기다 두니까 더 신나게 자라는 것 같고, 대신에 집 아니니까 베란다보다는 건조해서 습도를 많이 유지해 주려고 분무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이제 여기가 원래 본체고 여기서 지금 번식이 된 것 같은데 이걸 언제 캐내야 될지 분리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매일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호야 로툰디플로라. 이름이 너무 예쁘다. 발음하고 나니까 예쁘네요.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얘도 최근에 얘는 햇빛이 좀 부족해가지고 그런가 여기 위에 새로 난 잎들이 연두빛이 돌잖아요. 아래는 하얀빛인데 안에 뒀다가 거실로 빼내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정말. 여기는 이제 황당하게 자라고 있는 이거 뭐야, 엄청 두껍고 길게 여기는 웃자랄 수가 없는 구간인데 이렇게 자라고 줄기가 이렇게 두꺼운 거 보면 다른 거에 비해서 얘는 이 크기로 자라려는 애가 맞나 봐요. 그리고 요거는 메이리. 메이리 얘도 너무 예뻐요. 귀여워. 근데 얘도 너무 커서 이제 좀 무서워요. 여기 저희 아이가 좋아하는 울먹이 <laughs> 캐릭터 뺏어가지고 여기다 놨습니다. 그리고 마오리소포라. 예쁘긴 예뻐요. 귀엽고 예쁜데, 그리고 그림자도 너무 예쁜데 얘는 잘 조금은 멀어져가는, 그래도 열심히 잘 키워야겠죠? 층에는 여기 이런 애들이 자라고 있어요.
요거 진짜 귀엽죠? 이번에 아스파라거스 5개 샀거든요. 이거를 작은 애로 5개를 팔더라고요. 아주 저렴하게. 물론 작아요. 이거 미리오클라두스, 아스파라거스 미리오클라두스 진짜 예쁘죠? 아, 귀여워. 이렇게 심은 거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를 낱개로 살까 하다가 그냥 5개 사서 선물 벌써 2사람 주고 2개밖에 안 남았어요. 요거는 선물 주려고 심어놓은 미리오클라두스. 근데 여기 벌써 새순 나오려고 뿅 하고 있습니다. 뿅. 너무 귀여워요. 헤헤. 그리고 여기 우리 집 <laughs> 멍멍이 잘 자렴. 그리고 여기 또 새순 나오고 있는데 글로리어섬 그런 종류인데 잎이 갑자기 뿅 하고 크게 나오네요. 여기 이렇게 맨날 이렇게 분무를 해준답니다. 잎이 예쁘게 펼쳐지라고. 이미 좀 몰라가지고, 처음에 몰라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못 해줬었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예쁜, 응? 예쁜 너? <laughs> 오르비폴리아. 이것도 분총 많이 하고 다들 다행히 받으신 분들도 잘 자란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또 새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예쁜데, 와, 진짜 예쁘다. <coughs> 근데 새잎이 갑자기 안 펴질 것처럼 한참 가만히 있더니 이렇게 펴졌는데 전박이에요. 무서워요. 근데 자세히 봤는데 벌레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모르겠어서 냅두고 있고 <laughs> 어쩔 수가 없으니까. 이거 뭐였지? 미칸, 필로덴드론 미칸. 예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일부러 지지대를 빼줬어요. 밑으로 흐르라고. 그랬더니 안 흐른다고 <laughs> 위로 올라가고 있는 신형. 그리고 요거 아단소니, 이거는 무늬 없는 건데 저 깜짝 놀랐잖아요. 아단소니의 잎이 이렇게 광이 난다고 해야 되나? 무광 느낌? 너무 예뻐요. 고급스럽고 애가. 그래서 이런 느낌이었는데 사진에는 안 담겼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약간 무광 느낌이 있어요. 색 잘 나고. 얘도 그냥 거의 물 굶겨서 주고 있어요. 바짝 마른 거 보이죠? 요거는 박제란인 이렇게 심었거든요. 대박이에요. 영양엽이 이거 없었거든요, 진짜. 근데 점점 점점 커지더니 지금 뒷부분에서 또 나고 있고, 와, 정말 신기해요. 이거 너무 보고 싶은데 이렇게 자라는구나 하면서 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잎이 이렇게 뒤로 몰렸어요. 영양엽이 밀고 있어 지금. 웃겨라. 그리고 여기 물 주면 여기 물 고이면 얼마나 예쁘게요. 여기 이렇게 물이 뿅뿅 하고 고이는데 진짜 예뻐요.
요거는 이렇게 다 번식 개체고, 그리고 너무 커서 이제 무서운 벵갈이, 이걸 어떻게 하죠? 이사 갈 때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이거 예쁜 프렌치 레볼루션 수구 번식한 건데 이렇게 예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 자체로도 예뻐. 베란다에 지금 난리가 난 애들이 있습니다. 바로 칼라데아들인데요. 대박인 거는 이거 보세요. 예. 예. <laughs> 루테 그게 있잖아요. 아시잖아요. 그죠? 이 잎이 이게 말이 되냐고요. 내 손을 가린다. <laughs> 칼라데아 잎이. 이 완전히 어른 손만 하다니. 이거 원래 이런 잎이거든요. 요런 잎이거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근데 이만해진 거예요. 여기가 해가 오래 들어서 그런 건지. 또 물 줘야겠네요. 그다음 스트로만데도 잎사귀가 길이가 정말 컸었어요. 많기도 많지만 커지고. 예, 기쁩니다. 그리고 여기 번식했던 장미허브도 이렇게 예쁘게 귀엽게 자라고 있어서 요거는 누구 주고 싶어요. 예쁘게 잘 자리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프렌치 레볼루션 아까 보여드렸던 그 프렌치 레볼루션인데 또 꽃망울이 잡혔어요. 그리고 이렇게 새순 많이 났어요. 안심입니다, 진짜. 너무 걱정했거든요. 줄기도 엄청 두껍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거든요. 기쁩니다. 여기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하지만 여기서 키워야 돼서 <laughs> 못 보고 있는 뭔가 풍성해진 기분인 것 같아요. 많이 잘라줬거든요. 과습인지 물 부족인지 자꾸 썩는 잎이 있어서, 마르는 잎이 있어서 그냥 잘라줬는데 그래도 많이 새 잎이 나서 굉장히 풍성하고 하늘하늘 예뻐요. 진짜 이거는 꼭 보고를 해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생뚱맞게 하나 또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번식을 한 건지 이게 두 개예요, 사실. 여기도 하나 또 있고, 여기서도 하나 올라오고 여기서도 하나 올라오고, 이렇게도 번식이 되던가 모르니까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여기 뒤에 보세요. 잎 하나하나에 꽃이 달렸습니다. 오, 너무 신기해요. 뒷면으로 꽃이 있더라고요. 우리 얼굴 안 보여주려고 식집사들한테 <laughs> 너무 귀엽죠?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소콜라고 꽃 검색했더니 많이들 보셨더라고요. <laughs> 나만 몰랐어. 근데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너무 신기합니다. 자세히 찍고 싶은데 핸드폰 카메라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습니다. 이쁘다. 난리나. <laughs> 베란다 텃밭 난리 났습니다. 적겨자 관엽식물이에요. 난리 났어요. 이거 다 뜯어야 되는데 적겨자 요리 검색해보니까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당황했고 그냥 김치 담궈 먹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잘 자라니까 thank you 하고 있고 샐러드에도 넣어서 먹을. 아, 맞아. 그리고 저 10,000원에 산 거를 그 친구랑 반씩 나눴어요. 그래서 새 잎이 잘 올라오고 있어요. 반씩 나눴는데 그 나눈 상태에서도 잘 적응이 돼야 되거든요. 안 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예쁘게 잘 적응을 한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뭔가 똑같은 듯 달라진 저의 식물들 근황을 한번 기록해 봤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그리고 날씨 좋으니까 많이 놀러 다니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